경남 양산의 한 아파트 옥상 곳곳에 밧줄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아파트 외벽에 매달려 도색을 하기 위해 작업자들이 사용하던 밧줄입니다. 지난 8일 아침 이 줄이 끊어지며 작업 중이던 46살 김모 씨가 12층 높이에서 추락해 숨졌습니다. 경찰이 밧줄을 끄는 용의자를 붙잡았는데 다름 아닌 아파트 주민 41살 서모 씨였습니다. 술에 취해 옥상으로 올라온 서 씨는 당시 작업자가 매달려 있던 밧줄을 공업용 커터칼로 절단해버렸습니다. 창문을 통해 휴대전화로 노래를 틀고 일하는 한 작업자에게 시끄럽다고 항의를 한 직후였습니다. 서 씨는 작업자들이 매달린 줄 4개 가운데 하나를 자르다가 다른 쪽에서 노래가 들리자 그쪽으로 가서 줄을 완전히 끊어버렸습니다. 서 씨의 항의를 받은 작업자는 노래를 껐지만 이를 모르고 노래를 틀어놨던 다른 작업자가 사고를 당한 겁니다.
이번 사건과 공주치료감호소의 피의자가 치료한 내역을 면밀히 검토해서 범죄 관련성 유무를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경찰은 살인과 살인 미수 혐의로 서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KNN 강소라입니다.